안녕하세요, 부자배스입니다. 이제 본격적인 겨울이 왔습니다. 많이 추우시죠? 지난 편에 우리가 옥녀봉 갔다 왔는데 많은 분들이 금강권에서 낚시를 많이 하셨더라고요. 조행기도 많이 올라왔고 글쎄요. 근데 저수지권이 지금 많이 저조한 상태라는 걸 알고 여기 금강, 여기는 익산 쪽이거든요. 금강 본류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오늘은 한 이틀 동안 영하 3도, 5도 아침 기온이 막 이렇게 곤두박질 치면서 굉장히 또 추웠어요. 근데 오늘은 지금 딱 0도입니다. 기온이 0도고 바람도 지금 거의 없고 애들이 좀 활성도가 있는지 한번 체크도 한번 해보고, 글쎄 고기가 나와줄지는 잘 모르겠어요. 자신감은 없는데 <laughs> 어쨌든 오프닝을 찍고 있다는 거는 고기가 나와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심기일전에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익산 금강입니다. 가보시죠. 예. 오늘도 하드 베이트 이런 거, 소갑 이런 거는 내가 봤을 때는 안 나올 것 같고 그냥 가볍게 프리리그로 오늘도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아요. 최대한 가볍게 가볍게. 연아, 너도 어차피 프리리그 할 거잖아.
응? 네.
너 다른 대안이 있어?
아니요.
자, 여기는 금강 본류고요. 여기 내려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럭배가 준 건데 비비비버 미쳤지.
어.
비거리가 너무 좋아. 저쪽은 돌무더기는 많은데 수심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
네. 네. 어.
지금 애들은 깊은 데 들어가 있을 것 같거든. 맞다.
아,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, 네?
이거 따라할까?
자, 오늘의
점심 메뉴.
점심은 전보 도시락입니다. 아, 지금 물 끓이고 있는데 물이 너무 안 끓어. 너무 춥다. 아. 자, 여기는 금강 지금 본류가 보이시죠? 야, 오늘은 글쎄 평소보다 그렇게 춥진 않은데 오전에 꽝치고 좀 너무 춥고 배고프고 그래서 도시락을 이거 처음 먹어보는 건데 여러분 혹시 드셔보신 분이 있나요? 혹시? 여기 안에 컵라면이 8개 들었다는데 아직 뜯어보지는 않았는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오우씨, 8개. 이거 어떻게 다 먹지? 먹을 수 있나? 무시무시하다. 자, 스프. 건더기 엄청 크다. 우와. 와, 그렇게 안 뿌려도 될 것 같은데. 가운데다가 그냥 다 부으면 안 돼. 스톱! 오케이. 좋아, 일단. 와, 다 익었습니다. 양이 어마어마하다, 진짜.
근데 먹을만
컵라면 8개. 와, 이거 다 먹을 수 있을지.
딱이요.
<laughs> 딱이요.
주하나,
아, 좋아요.
그만 먹자. 너무 춥다. 너무 춥다. Nice, nice. Nice, nice. Nice, nice. 오, 사이즈. 오, 드디어 해냈구나. 꽉 잡아. 아, 나이스.
와,
아, 씨.
와,
아, 죽인다. 이야, 사이즈 좋네.
와, 있구나. 와, 차가워.
<laughs>
와,
해냈다, 드디어.
와, 한 마리. 와,
드디어 해냈어. 야.
와,
시환이, 좋아.
와. 힘 장난 아니에요.
이야,
아,
요, 프리리그.
아,
사이즈 된다.
아. 여기서 나왔어요.
헐.
나 저기서 걷어오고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, 근데 뭔가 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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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쩍.
응. 응. <laughs> 발밑에서?
아, 네. 아, 요 다 큰 돌 밑에 숨어 있었나 봐요. 와, 부자배스.
아, 사이즈 좋다. 지금 몇 시지? 아, 오후 3시네.
아, 갑자기 바람이 터져.
아, 춥다.
아, 바람.
아, 한 마리 끝이야?
그런 것 같은데요.
아, 너무 아쉽다. 어? 아쉬워.
네.
아쉽다고.
손맛 좋았어?
힘 진짜 세요.
자, 여기는 금강입니다. 지금 바람소리 들리시나요? 지금 오후 3시인데 갑자기 엄청난 바람과 함께 입이 얼고 있습니다. 도저히 낚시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자, 시즌 off요? 그런 게 어딨어, 씨. 자, 저희는 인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만나 뵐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